이번에는 한국말의 에에 해당되는 발음과 유사한 표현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기본적으로 발음 기호상의 요 E, 알파벳 E의 모양과 동일한 것은 발음이 실질적으로 에에 해당되는 발음이 됩니다. 한국어의 에와 매우 유사하다라고 해서 굳이 차이를 두지 않아도 인식하는 데는 어려움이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얘도 이 3자를 거꾸로 한 요 에도요, 거의 에와 유사한데 요 에의 기준으로 봤을 때 아래 단계의 혀에 위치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보통 에, 어 이게 연속되어서 air, air, 그 다음에 여기 R 발음 나와서 air 이게 많이 사용되는 표현인데요. 일단은 요 발음과 요 발음의 차이를 비교 설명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에 같은 경우는요, 여기는 한국어의 요런 에지만 요건 요렇게 발음이 난다라고 인식하셔도 비슷합니다. 그래서 이것은 요 에보단 요게 혀의 위치가 상단에 위치하고요. 그 다음에 요 에는 혀의 위치가 가장 아래에 위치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얘는 입도 그렇게 크게 벌리지 않지만 보통 얘는 입이 크게 벌려지면서 혀의 위치가 이렇게 아래로 깔려지는 거죠. 에 이렇게 발음이 나는 게 요겁니다. 그래서 요거와 요거를 우리 같이 한번 예시와 함께 또 비교해서 공부해 봅시다. PET 하면요, 발음이 pet, pet, pet. 우리가 알고 있는 애완동물의 그 pet 있잖아요. 그죠? PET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거를 P8로 가면요, pet, pet, pet. 이게 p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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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et. 자, 들리기에는 실제로 그렇게 큰 차이가 없게처럼 들릴 수 있지 모르겠지만 상대방의 입의 모양을 보면 명확하게 구별이 됩니다. 그래서 이게 자, 아래로 혀가 입이 벌려지면서 혀가 아래로 위치한다는 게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는 red, red, red. 그 다음에 이것도 hen, hen, hen. 요 표시 발음 기호 표시 내에서 이것이 아, 이거면 아, 에 발음 나는구나 라고 인식하셔도 큰 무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ten, ten, ten 이게 됩니다. 여기는 이제 W U 발음 나서 web, web, web. 마찬가지죠? egg, egg, egg. 선생님이 발음할 때 같이 따라 읽어준다면 이것이 혀의 위치가 어디에 위치하면서 발음이 어떤 식으로 구성되어 있는가를 우리가 충분히 느낄 수 있어요. 그래서 단어의 발음 기호상에서 이 알파벳 E의 모습이 갖고 있는 걸 보고 아, 얘는 에 발음이구나 라고 인식하시면 되는데요. 여기 보면 재미나게 생긴 게 있습니다. 이게 이제 A 모양과 E 모양을 이렇게 합친 것 같은 한 단어처럼 묶어버렸습니다. 요게 이제 발음 기호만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이 실질적으로 에 발음에서 입을 크게 벌리면서 혀의 위치가 아래로 다운되는 그런 구조로 발음을 낼 수 있어요. 그래서 에.
아마 제가 보여줄 수 있으면 좋겠지만 거울을 보고 혀를 밑으면서 입을 크게 벌려서 에, 에 이렇게 발음하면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hat이죠. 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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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t. 그래서 H 발음과 T 만나서 hat, hat, 모자입니다. 보통 이렇게 생긴 것을 모자라고 하죠. 아, 모자 일반적인 이렇게 창이 이렇게 둥그스러운 것을 보통 hat이라고 하는데요. 이런 식으로 생긴 모자들 있죠. 요렇게, 그렇죠? 요렇게 생긴 거, 야구 모자 같은 거. 자, 이거는 보통 cap이라고 하죠. cap, cap. 얘는 hat, cap입니다. 이 map, map, map이죠. map, map에서 여기서 여기 이제 map 지도네요. 그러니까 발음의 요 모음의 구성 원리만 정확하게 발음을 잡고 있으면요, 그냥 여기다 이제 변형시켜서 sad, 자, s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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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d. 한국인의 모국어는 한글이잖아요. 한글에서의 발음 구성 원리는 우리가 이거 읽어봐라 하면 sad, sad 이렇게 발음합니다. 하지만 이때 sad 이거는요, 우리가 영어에서 구사한 이 said와 다른 발음의 위치, 혀의 위치예요. 그래서 이거는 sad 한국말이죠. 이거는 sad, sad, sad. 그리고 기본적으로 요 단어는요, 짧진 않아요. 짧진 sad <laughs> 이렇게 발음하지 않고요. sad 약간 긴 느낌이 있습니다. 굳이 장모음 표시를 하지 않아도 그런 느낌이 있는 거죠. 얘는 apple, apple, apple. 동일하게 에 발음에서 p에 했고 여기는 보통 이제 풀보다는 뿔에 가까운 발음이 되겠죠. apple이 아니라 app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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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pple. 자, 그래서 이 사과라는 발음을 보고 아, 공부 좀 했네, 발음 공부 좀 했네, 발음 좀 하네 라는 것을 약간 티가 나는 <laughs> 단어입니다. 이거 읽어보세요 하면 apple이 아니라 apple, apple, I like an apple. 자, 마찬가지입니다. 얘는 band, band, band. 얘는 ant, ant. 우리가 그리고라는 표기에 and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이거는 발음이 and, and. 얘는 band, band. 이런 느낌 아시겠죠? 뭘 말하는지.